야, 이 병신 새끼들아. 니들 때문에 세상 쪽팔려서 못 다니겠다. 다구리만 당하고.
형님, 그게 아니고요. 아, 그 새끼가 우리한테 먼저 시비를 붙였다니까요.
시끄러, 이 씨발놈아. 야, 저 새끼 저렇게 되도록 너희들 뭐했냐?
형, 그게 아니고 존나 무식해가지고 그 새끼가.
아, 진짜 그 새끼처럼 무식한 새끼 처음 본다니까 진짜. 아,
야야, 저 새끼 그때 그 새끼 맞잖아.
병신 새끼들.
그지?
야, 이놈 맞아?
예.
씨발놈 아주 생긴 게 족같네.
자식들 먹고.
같은 놈 아주.
씨발놈. 씨, 뭐야 이거?
야, 이 씨발놈들아, 너희들 내 옷 다 벗으면 뒤진다.
이만 살아가지고. 개새끼, 자식.
씨발놈들아, 내 옷 다 벗으면 뒤진다 했지. 말없이 달아나 차가운 손 가슴 속 씨발놈들아 울려주는 눈물 젖은 예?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운 민물 흐르면 오늘 빤스 죽어보자.
씨발놈이 쪽팔리게.
떠나버린 너에게.
에이 씨발.
어디 가자! 내가 옷 다 벗으면 뒤진다 했지. 하얀 종이 위에